적으로 다 뛰라고 그래.
내가 힘들어서 안 돼.
아니 그러니까 이것도 떼어야 된다니까요.
지금 저분은 저분은 저기 관광지에다가 노숙.
선생님 이거 무슨 근거로 그러면 여기다 놓으실 건데요? 무슨 근거로 놓으실 건데요?
예?
무슨 근거 관리 누가 해요?
안 하셔도 돼요.
아무도 없어요.
아,
아무도 없어요.
그런데 다른 것도 그럼 다 떼야 되잖아.
선생님 여기서 해주시기로 했거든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
이거 떼세요. 이분들은 다른 다른 단체잖아요.
자, 이렇게 다 붙어 있는데 우리만 떼라고 합니다.
아니 다른 단체는 안 뛰었어.
이게 말이 됩니까, 지금?
이분들도 떼는 게 맞아요. 아이고 왜 자꾸
맞는데 안
다 붙어 있는데 이거
떼세요? 이분들도
뛰었대잖아.
떼라네요.
가시면 떼라 그럴 거예요. 가시면.
어제 하나도 안 뛰었다잖아 저 양반이.
저분 밤새 밤새 계셨잖아요. 밤새 계실 거예요?
왜 밤새 계셨어? 밤새 계셨어 저 양.
밤새
그러니까 밤새 계실 거예요?
아니 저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뛰었지야.
계셨는데 안 뗐다잖아요.
저분도 아니잖아.
밤새 계실 거예요? 선생님들 밤새 이분하고 이분은 원래 하셨던 분이죠.
나는 나 집에 갈 거거든.
원래 하셨던 분이야.
나 나는 갈 거예요.
예, 원래 하셨던 분인데 이거 떼셔야 돼.
갈 건데 오늘은 이거 안 뗄 거예요. 너무 힘들어요.
떼셔야 돼요, 선생님.
나 힘들어서 안 돼요.
떼는 게 맞아요.
맞는데 오늘 안 뗄 거예요.
예.
힘들어.
아니요, 그러니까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. 협조 드릴게요.
나도 부탁드릴게요. 배고파
이거는 떼셔야 돼요.
아니, 그러면 이거 떼려면
죽겠고 힘들어.
이거 떼셔야 돼요.
다 떼라고 하세요. 지금 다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우리 매일 와서 하잖아요.
아니, 이분들은 하고 있는 거잖아요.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분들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지금 집회를.
매일 와서 하는데 왜 이거, 이것만 떼라고 이것만 떼라고 그러세요?
선생님은 끝난 거고. 끝나셨으면 떼야지 맞죠? 왜 다른 분들이 내일 와가지고 또 하시는데 그럼 여기 붙여놓고 가시는 게 맞습니까?
우리 여기 와서 매일 하잖아요.
붙여놓고 가시는 게 맞아요?
이십육 일부터 여기 매일 와서 한다고요.
아니 그러니까 붙여놓고 가시는 게 맞냐고요. 그럼 다른 분들 못하게 막는 게 맞아요?
뭘
자리 막고 가는 거잖아요.
뭘 못하고 해요.
맡았는데. 나 여기서 맨날
자리 맡아놓은 거잖아요.
선생님 몇 시부터 하세요?
하는데.
아니 선생님 십 년 된
자리를 맡아놓는 게 아니잖아요.
쌤 몇 시부터
내일 오셔도 어차피
사람은 저렇게 돼?
하세요?
하시잖아요. 아 이분은 원래 몇, 뭐 항상 와서 하시는 분이니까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.
십 년 된 사람.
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아니 저기 아니 저런 것도 선생님 뛰면서 일률적으로 말을 해.
왜 안 돼요?
아 제가 법을 설명드렸잖아요.
그놈의 쪼잔한 집시법 정말 쪼잔해요, 쪼잔해.
쫓아내는 어쨌든 법을 지키셔야 돼요, 선생님.
행정조치하고 절차대로 하셔야지.
그래 절차대로 하세요.
예, 예, 예.
만약에 요거 요거 안 떼놓고 내
아, 싸, 싸우지 않아요. 예.
다른 건 하나도 안 뛰어.
거 내 거 어떻게 하면 내 나중에 문제
다른 건 하나도 안 뛰어. 저런
그러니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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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기할 거니까.
저거는 저거 뛰었다고 경찰관이 거짓말해서 내가 새벽 두 시에 와서 봤어.
아니, 무슨, 네. 아, 안 싸워요.
맞아요. 다 붙어 있는데 왜 우리만
안 뛰었어.
예, 예, 예. 무슨 말씀인지 아는데,
와서 떼라고 그래, 그러냐고요.
이거, 선생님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.
정말 어이가 없네, 진짜.
예.
아니 내 말은 뛰려면 일률적으로 다 뛰고.
아, 그러니까 어머니 말씀 맞아.
어, 어, 나는 선생님 보고 잘못했다는 게 아니야.
예, 예, 맞아요. 예, 예, 그러니까 우리는, 우리는 항상, 그러니까 얘기 들으셔봐.
어.
예.
선생님 보세요. 여기 이렇게 많이 하는데 나 요거 쬐끔했어.
그만해, 그만해.
요거 조금.
어머니 그만하세요.
그거죠.
보세요.
아우, 좀.
얘기를 하는 게.